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티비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삼일 목요일이고 내일장 관심 종목 영상입니다. 우선 지수부터 보시면은 어, 지수는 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고 지금 위에서 어, 지금 놀고 있는 모습이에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 떨어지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박스권에서 어, 놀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강하게 박스권을 돌파했어요. 어, 그래도 이렇게 되면 저는 더 간다기보다는 어, 이제는 더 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어, 지금 여기에 저가, 이, 이 저가죠. 이 음봉의 저가 칠백육십삼 포인트를 깨는 어, 그때부터 조금 적극적으로 들어갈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 위에서 노는 구간에서는 좀 저는 편하게 좀 보내줄 생각입니다. 물론 다시 여기를 뚫고 또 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저는 좀 보내줄 생각이에요. 어쨌든 적어도 어, 이 음봉, 삼 음봉은 나와야지 제가 좋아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제 원칙에 맞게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보고 그 다음에 종목들 좀 보실게요. 오늘 돈 들어온 종목이 어, 에이아이 쪽에 또 돈 많이, 돈이 많이 들어왔어요. 어, 셀바스 에이아이는 어, 여기에 보면 제가 찐대장주로 어, 골라놨었죠. 이 종목은 진짜 무조건 떨어지면은 이제 무조건 잡아야 될 종목이 돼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오픈엣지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솔트렉스도 마찬가지. 이 세 개 다 에이아이 관련주고, 그 다음에 뉴로메카가 오늘 돈이 거의 사천억 가까이 들어오면서 이 꼭지점을 어, 돌파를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이 뉴로메카는 내일 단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틀 안에 떨어졌을 때 반등이 나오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단타 종목을 골랐던 위메이드, 위메이드 맥스는 제가 이때 여기서 골랐었는데 어, 반등이 어, 좀 나와준 모습이죠. 그래서 단타로 했다면 성공을 했을 것 같고, 그래서 삭제가 되고, 그 다음에 오늘 거래대금 천억까지 종목들을 좀 보면서 찐대장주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삼성전자 아니고 셀바스아이는 어, 찐대장주에 이미 골라놨고, 에코, 에코프로를 대장주로 골랐는데 에코프로 비엠도 똑같을 것 같아요. 어, 어차피 같이 놔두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둘 다 같은 종목이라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뉴로메카가 내일 한 번 더 대금이 적어도 삼천억 이상 터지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뉴로메카를 대장주 후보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엣지도 어차피 같은 어, 테마고, 솔트렉스도 마찬가지, 에코프로 마찬가지, 코나 테크놀로지는 약간 좀 애매하네요.
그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어, 여기서 제가 대장주로 여기 편입이 돼 있죠. 대장주들, 찐대장주 고른 종목들이 여전히 잘 나가고 있는데 나중에는 분명히 저는 좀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기다려 보도록 하고, 에스엠도 여기 대장주로 골라놨었죠. 에스엠씨엔씨가 오늘 살짝 떨어졌는데 어, 에스엠씨엔은 여기서 이렇게 됐고 지금 절반권 정도 거의 다 왔어요. 그래서 이 안에서 반등이 나오는지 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엘엔에프 아니고 또 아니고 아노신더치 아니고 아니고 아니고. 네, 여기까지가 천억이네요. 어, 오늘 뉴로메카가 단타 종목도 되고 어, 찐대장주 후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찐대장주 골라놓은 것 중에서는 지금 에스엠씨엔씨가 거의 절반권에 근접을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 반등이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티비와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